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을 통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음에 담아 묵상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 요한계시록 다섯 번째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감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아멘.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일곱 금 촛대 사이에 선 인자 같은 이라는 말씀은 교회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촛대 사이에 금띠를 띈 분으로 양털 같은 털과 불꽃 같은 눈을 가진 분으로 오른손엔 일곱 별과 입에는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는 분으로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위엄 있는 모습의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끝날까지 교회를 빛과 생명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교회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실 것이고 교회된 우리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믿음의 여정 속에서 영으로 임재하신 예수님을 느끼며 살게 하옵소서. 아멘.